와, 지금 오늘 가을이라 그래서 가을 컨텐츠 찍으려고 나왔는데 너무 더워. 미칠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전동보드도 탈 겸 그리고 가을 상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겸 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패션 유튜버 성로입니다. <laughs> 이거 좋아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요즘 이제 아침 저녁은 좀 많이 쌀쌀하죠. 근데 저는 낮에는 아직도 반팔 입고 땀나는 거 싫어? <laughs> 그래도 지금 영상 딱 보고 주문해야지 이제 다음 주부터 가을을 준비할 수 있겠죠? 아, 근데 그거 알아요? 우리 채널이 벌써 구독자가 500명을 넘었다는 거? 아주 영광스러운 순간입니다. 그리고 400명, 450명 이렇게 늘어갈 때마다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에 제가 인스타그램에는 많이 올렸었어요. 근데 유튜브에는 제가 뭐 지금 아직 커뮤니티 기능이 활성화된 것도 아니고 따로 말씀을 드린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계기로 조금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저를 봐주시는 500분이 넘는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옳은 선택하신 거예요. <laughs> 아, 네, 제가 옳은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지금 가을 상의 얘기하러 와서 지금 점점 딴 데로 새고 있죠. 그럼 우리는 오늘 가을 상의에 대한 이야기를 해봅시다. 첫 번째로 얘기할 건 바로 롱 슬리브 긴팔티예요. 긴팔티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죠. 여름에 반팔티, 가을에 긴팔티, 너무 정석적인 이야기잖아요. 하지만 저는 이런 기본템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왜냐면 자, 한번 생각해봐요. 누군가를 처음에 만나요. 누군가를 만나는데 처음 딱 만나자마자 그 사람이 기본적인 티셔츠와 청바지를 입고 나타났어요. 근데 그 정말 기본적인 것마저 후줄근하고 없어 보인다면 첫인상을 딱 봤을 때 어때요? 진짜 그건 첫인상을 말아먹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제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주 후줄근한 티셔츠. 그래서 저는 기본 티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는 무지티 성애자이기 때문에 뭐 그 브랜드를 나타낼 수 있는 로고나 그래픽 같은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그 티셔츠의 원단이나 실루엣 같은 경우가 정말 정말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브랜드가 뭐다? 바로 인사일런스. 인사일런스 같은 경우는 제 여름 컨텐츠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자주 많이 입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긴팔티 같은 경우도 제가 인사일런스를 굉장히 많이 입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우선 첫 번째로 가격대가 3만원대, 3만원대 턱걸이긴 하지만 우선 3만원대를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거. 왜냐면 사실 티셔츠를 입을 때 정말 많은 신경을 쓰면서 입는 게 아니라 정말 막 입잖아요. 막 가격대가 우선 첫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핏감이 굉장히 오버사이즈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제가 166인 제 키로 입었을 때 굉장히 팔도 길고 품도 길고 해서 저는 좀 후리한 맛에 입기 굉장히 괜찮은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이번 시즌에 제가 구매했던 인사일런스 반팔인데 이게 사이드 트임이 없었어요. 예전 시즌 제품이긴 하지만 이렇게 인사일런스의 긴팔 티셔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이드 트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 기장감이 한 2cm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런 게 진짜 좀 키 작은 분들에게는 꿀팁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즌 제품도 봤더니 사이드 트임과 앞뒤 기장감이 다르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헤비 니트예요. 제가 이전에 이런 가을 아우터 영상을 찍으면서도 비슷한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니트의 질감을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도 좀 헤비한 니트는 그나마 조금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즌에 어떤 제품을 사야 될까 하고 브랜드들을 조금 찾아봤는데 두 가지 브랜드가 좀 눈에 띄더라고요. 첫 번째는 메종미네드, 그리고 두 번째는 앤더슨벨. 메종미네드 같은 경우는 스티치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좀 길이감이 길고 박시한 것 같아요. 원단을 보면 굉장히 굵직한 와플 짜임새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 붙어있는 저 핀셋은 뭐죠? 갖다 버리라는 건가? <laughs> 저는 저 모르겠어요. 저라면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소매 기장이 굉장히 길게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소매가 길어서 막 이렇게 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저 제품이 소매가 길어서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등판에는 이렇게 절개선도 하나 들어가고 바풀떼기를 두 개 붙여놨는데 무슨 마르지엘라 감성 마냥 바풀이 붙어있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손목에도 스티치가 있고 전반적으로 좀 무드가 잘 어울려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앤더슨벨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이 좀 가격대가 굉장히 사악하게 나와서 과연 이 니트에다가는 얼마를 써야 될까 이 생각을 했는데 11만원대면 나름 괜찮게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디자인을 보면 얘도 좀 마르지엘라 마냥 이렇게 굉장히 해체적인 그런 걸 많이 해놨거든요. 막 이렇게 끈 풀려있는 이런 거라던가. 근데 저는 저런 그런지한 맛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저랑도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는 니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게 컬러가 굉장히 매력적인데 이런 밝은 그레이 안쪽에 이렇게 자세히 뜯어보면 뭔가 이렇게 톡톡톡톡톡 다른 것들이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색감이 굉장히 믹스되어 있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디자인이 너무 과하고 색감까지 이러니까 조금 불호다 이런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묘한 컬러는 좋지만 이 제품의 디테일이 너무 세다 싶으신 분들은 코스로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조금 좋은 색감이지만 디테일이 과하지 않은 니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쪽은 좀 미니멀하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로 오버사이즈 셔츠를 얘기할게요. 이런 셔츠 같은 경우는 단품으로 입어도 좋고 아우터로 입어도 좋기 때문에 이런 티셔츠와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을수록 점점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아이템이겠죠. 그래서 이런 셔츠 중에 좀 볼만한 건 이번에 STU에서 발매한 스카이 블루 컬러의 셔츠가 있어요. 근데 이 스카이 블루 컬러가 이번 연도에 굉장히 지금 유행을 타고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스카이 블루 컬러를 이번에 구매한다면 굉장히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색상도 좀 톤이 빠진 느낌이라서 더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디테일들을 살펴보면 이렇게 포켓 쪽에 조금 이렇게 디테일들을 많이 마련을 해놨더라고요. 저는 저렇게 위트 있는 장난들을 쳐놓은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얘기를 하면 야 뭐야 오버사이즈 셔츠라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건 지금 모델이 입어서 정피처럼 보이는 거지 166인 제가 입으면 저거 굉장히 오버사이즈입니다. <laughs> 네, 지금 키가 188인 모델이 입으니까 딱 미니멀한 저런 느낌이지 제가 입으면 굉장히 막 오버하고 길고 오히려 너무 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우영미 셔츠. 아니 쟤는 또 영미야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제 영상 많이 보신 분이면. <laughs> 하지만 저는 국내 브랜드 중에서 준지와 우영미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걸 빼놓고 얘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가격대가 사악하다는 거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저는 굉장히 만족감을 많이 받은 브랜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언급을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번 셔츠는 제가 좋아하는 밀리터리한 포켓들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기도 하고 단추 부분도 히든 버튼으로 되어 있네요. 좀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광택감이 조금 있어 보이긴 하는데 원단이 폴리랑 엘라스틴이네요. 근데 이거는 조금 실물을 봐야 알 것 같아요. 지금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윤기가 굉장히 이렇게 촤르 흐르는 느낌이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데 이게 실제로 봤을 때는 폴리면 조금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건 좀 개인적인 생각인데 로고 플레이를 좀 과하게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막 등 뒤에 우영미 이러고 써있는 것들은 좀 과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렇게 조금 쇠탭 하나 딱 들어가 있는 건 감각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체크 셔츠입니다. 저는 체크 셔츠를 정말 좋아해서 이렇게 항상 입고 있어요. 특히나 이렇게 가을 시즌이면 반바지에 체크 셔츠를 입는 걸 정말 좋아해요. 뭔가 프리한 느낌도 나고 꾸민 듯한 느낌도 나고, 그리고 제가 막 보드 탈 때 이렇게 셔츠가 펄럭펄럭펄럭 거리는 그런 흩날리는 느낌도 좋아해요. <laughs> 그치만 이제 FW 시즌으로 넘어가면서는 조금 이렇게 탄탄한 느낌의 그런 아우터 개념의 셔츠를 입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제가 이번 시즌에는 두 가지 브랜드 발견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어텐션 로우예요. 근데 어텐션 로우 제품을 한번 보면 이번에 세 가지 컬러로 나왔네요. 세 가지 컬러가 제가 다 좋아하는 컬러예요. 그리고 체크 패턴 같은 경우가 조금 그런 단순한 체크가 아니라서 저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들어간 체크들이 단순하게 그냥 뚝뚝뚝뚝 들어간 그런 체크면 조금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 아니면 공대생 <laughs> 느낌이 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체크 패턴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만든 게 보입니다. 그리고 어텐션 로우 같은 경우는 제가 맨투맨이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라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힙스러운 그런 제품들을 굉장히 전개해 나가고 있는 브랜드인데, 역시나 체크 셔츠도 뭔가 이런 힙한 느낌이 가득한 체크 셔츠 출시를 했습니다. 근데 단점이라면 조금 그 사이즈감이 키 작은 분들에게는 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저 같은 경우도 총장이 이렇게 80이 넘어가는 셔츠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편인데 이것도 80이 넘어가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꼬르소예요. 일꼬르소 제품도 어텐션 로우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긴 하네요. 좀 체크 패턴도 그렇고 기장감도 그렇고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그 말 있죠. 하늘 아래 같은 체크는 없다. <laughs> 좀 두 제품이 주는 느낌이 저한테는 전혀 다른 것 같아요. 좀 체크가 얼핏 보기엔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전혀 다른 느낌의 체크입니다. 그리고 원단감도 좀 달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저 두 제품 중에 어떤 걸 살까 조금 고민 중이긴 한데 기장감이 80이 넘는 기장감이라 분명히 저것도 팔도 길고 막 엄청 길 텐데 저는 좀 후리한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막 무심하게 휙휙 걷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우선 제가 저 두 제품 중에 한 제품을 구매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후드티예요. 정말 이 가을에 후드티를 빼놓고 얘기를 할 수가 없겠죠. 물론 후드 같은 경우는 그런 기본 후드를 먼저 이야기를 해야지 정석이겠지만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왠지 기본 후드 하나씩은 다 있을 것 같더라고요. 왠지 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런 패션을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래서 이번에는 올해 나온 후드 중에서 좀 포인트로 주기 좋은 그런 아이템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번 시즌에 가장 감명받았던 그런 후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이 앤더슨벨의 이 제품이에요. 이게 와, 이게 한국에서 나온 디자인이라고 이런 생각이 들었다니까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히피적인 느낌도 있고 뭔가 이런 밝은 그레이 컬러에 굉장히 다양한 소재들이 엮어서 한 번에 풀어냈다는 게 저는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꼭 사야지 했었는데 나오자마자 무신사에서 품절되더니 그냥 이젠 나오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주워들은 바로는 이제 reorder가 될 건데 reorder 될 때 좀 패턴이 변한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패턴이 변하면 사실 매력이 확 떨어지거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뒤쪽에 송치 느낌도 있고 앞쪽에 니트 느낌도 있고 그리고 이게 면과 니트와 송치와 이런 다양한 것들이 섞여서 저 체크 패턴이 딱 뒤에 들어갔을 때 그래서 저 히피적인 느낌이 나고 굉장히 괜찮은 건데 그게 아니라 저 패턴이 바뀌어버린다면 사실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reorder를 기다리시는 분이라면 저 패턴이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은 또 사야지 하고 봐둔 제품이 또 있어요. 니트 후드예요. 제가 앞에서도 니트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제품을 왜 살려고 하냐. 보통 후드티 같은 경우는 굉장히 헤비한 그런 질감으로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아, 헤비한 걸로 만들면 좋은 거 아니야? 후드 탄탄하고 좋은 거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이게 단품으로 입을 땐 물론 예뻐요. 하지만 이 아우터에다가 입는다, 뭔가 내가 코트 이너로 입는다, 그 헤비한 만큼 전체적인 실루엣이 부해지기 때문에 잘 안 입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비긴 202와 707 스튜디오가 같이 만든 이 909 같은 경우는 니트로 만들어져 있어서 굉장히 질감이 얇아요. 얇은데도 불구하고 좀 따뜻할 수 있겠죠. 뭔가 코트 안에 입었을 때나 자켓 안에 입었을 때나 조금 더 편안한 착용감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2020년도에 구매하면 좋을 법한 그런 상의 아이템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저는 스트릿 패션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걸 기반으로 입고 있지만 이제 가을, 겨울 넘어갈 때는 너무 힙한 스트리트만 하는 것보다는 조금 미니멀한 것들을 같이 섞어가면서 하는 그런 스타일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조금 tailoring이 있는 제품들과 이런 스트리트한 무드를 같이 엮어가는 걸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을이 오자마자 또 어느 순간 겨울이 확 올 것 같지만 지금은 아직까지 가을을 준비하기 굉장히 괜찮은 시기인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